사일 국회 서울시의회 서울시 노원구청 한국전력 참여한 사자협의체 첫 회의 개최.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박소정 기자, 서울특별시의회 오금란 의원, 더불어민주당 노원이, 은 사일 서울시청 서소문 이청사 균형발전본부회의실에서 한국전력 인재개발원 부지 개발 관련 사자협의체 첫 회의가 열렸다고 밝혔다. 사자협의체는 우원식 국회의장이 서울시와 한국전력이 제안하여 구성되었으며 국회 서울시의회 서울시 노원구청 한국전력이 참여한다. 이날 회의에는 우원식 국회의장 비서관 오금란 시의원 서준오 시의원, 더불어민주당 노원사, 서울시 균형발전본부장과 관계공무원 노원구 도시관리과, 장 한국전력인재개발원 부원장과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서울시 균형발전본부장은 서울시는 한전인재개발원 부지에 대한 개발 방안 마련을 위해 십일월 중에 공릉동 일대 경제 활성화 방안 수립 용역을 착수해 내년 이월까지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는 한전 부지 개발은 주택 공급은 제한적으로 하며 창동 차량기지와 같이 기업과 연구소, 오피스 등 일자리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언급하면서 매각 당사자인 한국전력의 적극적인 검토와 의견 제시가 전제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한국전력 측은 인재개발원이 한전의 상징적 자산이지만 약 사십조 원의 누적 적자를 타개할 자구책으로 불가피하게 매각 결정이 이루어진 상황에서 매각 부지의 용도 상향이 필요하다고 설명했다. 또한 매각 조건으로 대체 교육시설 마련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다. 오금란의 원과 서준오의 원은 사자협의체를 통해 구체적이고 효율적인 개발 방향을 설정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한전 측에서도 서울시와 협력하여 부지의 가치를 높이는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특히 오금란의 원은 서울시가 진행하는 개발계획 수립에 한전이 적극 참여해야 부지의 용도 상향이 가능하다고 하며 한전의 적극적인 참여를 주문한다고 덧붙였다. 사자협의체는 실질적인 개발 계획과 매각 방안을 도출하기 위해 논의를 이어갈 예정이며 서울시의 용역 결과 발표 전 추가 회의도 진행할 계획이다.